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대학생활 어떻게 슬기롭게 할 것인가 계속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드렸죠. 오늘은 이제 인간관계 두 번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우리 사회에 굉장히 뿌리를 내리게 된 게 있다면 첫 번째가 아마 마스크를 쓰는 것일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뭔가요? 거리 두기죠. 사회적 거리 두기. 그 에드워드 홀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이 에드워드 홀은 사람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합니다. 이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은 친밀한 거리죠. 이거는 보통 영에서 사십육 센티미터, 가족이나 연인 사이의 그 거리는 말이죠. 영에서 사십육 센티미터 아주 가깝게 이렇게 접촉이 될 정도부터 시작해서 한 두 뼘, 두 뼘 사이. 예. 여러분 가족과 연인 사이에서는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제 개인적 거리라고 그럽니다. 개인적 거리라는 것은 personal distance라고 그러는데, 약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좀 남짓한 거리, 이런 것이죠. 어, 친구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살을 붙여서 대고 있진 않죠. 예, 친구하고는 또 멀리 떨어지는 것보다 조금 가까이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친구나 가까운 사람끼리는 비교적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지만은, 아, 가족이나 연인보다는 조금 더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거리라고 그러는 거죠. 어, social distance라고 하는, 오늘 우리, 어, 사회에 상당히 정착되어 가고 있는 것인데, 어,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어, 약 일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우리 보통 이 미터 사이를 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은 이제 전염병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우리가 보통 사회생활을 할 때 잘 알지 못하는 사람하고는 한 이 미터, 삼 미터 이렇게 떨어져서 얘기하는 게 보통입니다. 어, 잘 알지도 못하는데 어, 너무 가까이 가면 상당히 서로 불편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굉장히 힘든 게 뭐냐면 엘리베이터나 지하철 같은 데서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가까이 가야 되고, 어, 또 심지어는, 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살이 닿게 되는 경우, 뭐 이때 굉장히 불쾌감을 느끼는 것이죠. 또 하나는 이제 공적인 예, 관계죠. 교수님하고 여러분 사이가 어떻습니까? 교수님은 강의를 하시고 또 여러분은 앉아서 듣고 하는데 그 관계가 약 삼 미터 이상이 떨어졌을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는 거죠. 물론 어떤 학생은 맨 뒤에 앉는 게 굉장히 좋아서 한 십 미터 떨어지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세 가지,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어, 공적인 거리는 굉장히 먼 거리고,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라는 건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일 미터, 삼 미터 사이고, 개인적 거리는 친구, 이런 사람들끼리는 대략 일 미터 내외, 예, 친밀한 사이는 뭐, 어, 아주 가깝게 접촉하는 관계에서부터 한 오십 센티미터까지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런 것이 일그러졌을 때, 에, 잘 무너졌을 때는 사람은 어떤 감정을 갖게 되냐면 굉장히 그 불쾌한 감정을 갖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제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굉장히 이 거리 두기를 잘해야 됩니다. 적절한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엘리베이터를 타면 상당히 불편한 게, 여자분 다른 집의 그 부인을 엘리베이터에서 같이 이렇게 같은 공간, 공간에 있을 때, 예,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못하는 거죠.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좁으니까. 예, 이때 굉장히 불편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나이에 따라서 또 이 거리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또 가치관 뭐 이런 것들이 우리를 사람과 사람 사이를 굉장히 가깝게 하기도 하고 멀리 있게 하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이 원 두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이 두 사람의 관계는요, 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관계가 이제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요 정도 되는 이렇게 일정한 부분이 공유가 되는, 예, 비슷한 거리가 있죠. 그 다음에 뭐죠? 이렇게 굉장히 겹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겹치는데 상대방을 심한 경우는 상당히 많이 이렇게 침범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A 스타일, B 스타일, 그 다음에 이 C 스타일인데, 이 C, C 스타일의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대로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사실은 그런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지배하는 관계가 되는 거죠. 소유하는 관계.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런 관계입니다. 부모님과 특히 엄마와 아이 사이가 이런 관계죠. 아이의 모든 것을 다, 그럼 다 이렇게 뭐라고, 어, 간섭하고, 어, 어떤 의미에서는 소유하는 그런 관계가 되지만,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이 중복되는 부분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자, 이런 관계는 뭐냐면 이제 연합의 관계라고 합니다. 연합이라는 것은 독자적인 독립성을 유지해야 하면서 서로 협력하는 관계라고 할까요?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뭐죠? 서로 완전히 남남인 경우가 이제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저 사람하고 이런 관계를 유지해야 될 사이인가, 아니면 이 관계를 유지해야 될 사, 사회, 사이인가, 아니면 이 관계인가, 이런 것을 굉장히 경우에 따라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이것이 뒤바뀌었을 때는 굉장히 그 서로 불편하고요. 관계가 깨질 수밖에 없다는 것. 이것을 이제 우리가 늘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 사이에서도 특히 여러분 이제 대학생이시잖아요. 대학생과 또 대학생 아들과 딸과 그리고 부모님 사이가 어, 점점 점점 이렇게 멀어져야 되는데 대-, 우리의 어머니들은 계속해서 여러분을 어렸을 때처럼 이렇게 상당히 많은 부분을 간섭하고 통제하려고 하잖아요. 에, 여러분 스스로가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벗어나서 어, 저는 이런 관계가 좋다고 생각해요. 서로, 어, 일정한 부분만큼은 중복을 하지만 이 중복된 것, 그것을 잘 지켜나가면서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뭐 엄마는 엄마, 나는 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뭐 우리가 서양 사람들이 좀 여기에 가깝다고 얘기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 사람들도, 어, 그렇진 않고요. 어, 요 정도 이렇게 되겠죠. 우리 한국의 경우에는 대학생이 되고 결혼해서도 이런 관계를 이렇게 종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젊은이들이 있고 또 놔주지 않으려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적절한 간격을 유지하는 관-, 어, 그런 친구들이 있고요. 또 이렇게 협력 관계까지 가는 친구가 있고, 한 친구가 한 친구를 종속시키는 자기 통제에 두게 하는 지나친 관계가 있습니다. 남녀간에도 마찬가지죠. 여러, 여러분이 이제 연애를 하실 때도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 아시죠? 칼릴 지브란이라는 사람, 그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글을 썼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랑을 지켜가는 아름다운 간격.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 그래서 하늘 바람이 너희 사이에서 춤추게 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러나 사랑으로 구속하지는 말라. 그보다 너의 혼과 혼의 두 언덕 사이에 출렁이는 바다를 놓아두라. 서로의 잔을 채워주되 한쪽의 잔, 한 잔만을 마시지 말라. 서로의 빵을 주되 한쪽의 빵만을 먹지는 말라. 함께 노래하고 춤추며 즐거워하되 서로는 혼자 있게 하라. 마치 현악기의 줄들이 하나의 음악을 울릴지라도 줄은 서로 혼자이듯이 서로 가슴을 주라. 그러나 서로의 가슴에 묶어두지는 말라. 오직 큰 생명의 손길만이 너희의 가슴을 간직할 수 있다. 함께 서 있어라. 그러나 너무 가까이 서 있지는 말라.
사원의 기둥들도 서로 떨어져 있고 참나무와 삼나무는 서로의 그늘 속에선 자랄 수 없다. 굉장히 감동적이죠. 요즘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것을 많이 하고 있는데, 무조건 사람과 사람 사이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이상적인 것은 아닙니다. 얼마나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느냐, 특히 심리적인 거리를 얼마나 적절하게 유지하느냐, 이것이 인간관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비결이랄까요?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사회생활 하시면서 또 학교생활 하시면서 예, 주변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들과 정말 적절한 관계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